우준의 영이 있다.
영이 있다.
예수님의 가시왕관, 가난의 왕관 쓰신 예수님의 머리에서 붉은 피가 한 번 떨어지면, 한 번 떨어지면, 알았어요.
한 번 떨어지면, 한 번 떨어지면
물질의 왕관 받아라.
물질의 왕관 받아라.
경제의 왕관 받아라.
물질의 왕관 받아라.
두 번 떨어지면 부유의 왕관 받아라.
두 번 떨어지면
부유의 왕관 받아라. 이분이 말이야, 이분이 보니까 여왕이 여왕. 부유의 왕관이 쓰여져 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알아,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로 십일 절. 내 손을 열 개 펴면 큰 손으로 창조해 주리라. 신명기 십오 장 칠 절로 십일 절 따라하세요. 여왕의 손, 큰 손, 부요의 왕관. 그리고 따라하세요. 우준의 영이 세 번째 뽑히면 경영의 왕관을 받아. 경영을 잘해가지고 그냥 빌딩 하나 그냥 거뜬히 열려버리네. 할렐루야. 자, 그럼 뭐 열리는 이거 뭐 열리면 되는 거지 뭐. 더 이상 이제 뒷노름만 나겠네. 제가 할렐루야. 영감이 쏟아졌네.
아니야, 더 열린대. 하나님이 직접 준대.
음.
아니, 하나님이 직접 준대.
자, 지금 보세요. 자, 잠언 십사 장 이십사 절로 마침표를 찍어야 되겠다. 할렐루야. 자, 잠언 십사 장 이십사 절 하반절에 어리석다는 말이 몇 번 나와요?
세 번.
몇 번 나와요? 세 번 나와요? 알았어요. 내 머리에는 삼중
내 머리에
삼중 우주의 영이 있다.
우준의 영이 있다. 알았어요. 회개 경제를 드려서 주님의 피를 만나자.
회개 경제를 주의 피를 만나자.
자, 우준의 영이 뽑히면은, 한 번 뽑히면은 알았어요. 경제의 왕관 받아라.
경제의 왕관 받아라.
가난의 왕관 쓰신 예수님 머리에서 붉은 피가 딱 떨어져. 두 번 떨어졌어요. 두 번 떨어져.
아멘.
두 번째 우준의 영이 뽑히면은 무슨 왕관을 받아라? 부요의 왕관을 받아라.
아멘.
세 번째 딱 피가 쏟아 떨어졌어요. 머릿속에 우준이 뽑혔어요. 그럼 무슨 뭘 받아라?
경영. 경영.
경영의 왕관을 받아라.
아멘.
그럼 지금 여기 받은 분이 누구요? 아까 아니, 아까 저 부요의 왕관, 경영의 왕관.
아멘.
아, 이, 이분이 아까 뭡니까? 아, 자, 그러니까 지금 알았어요. 알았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해주는 사람은 작게 열리는 거고, 주님의 큰 소리 나타나가지고 큰 소리.
어, 진짜, 그렇지.
주님 큰 소리 나타나가지고 세 개 다 부어버리잖아.
아멘.
세 개 다 받는 게 부자지. 할렐루야. 그런 말이 어디 있는데? 아, 그런 말이 성경 두 구절만 읽어봤지요. 자, 출애굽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출애굽하는 손은, 주님의 손은 무슨 손? 강한 손. 강한 손. 강한 손. 알았어요. 스트롱이 아니고 마이티.
Hand. Mighty라는 단어를 썼어요. 강한 손.
아멘.
강한 손은 주님 오른손을 mighty hand 하는 거예요.
오른손.
아멘.
그럼 주님 오른손이 나타나가지고 금식하시는 우리 손에 부으시면, 오른손을 부으시면 무슨 계시가 열린다?
오른손으로 다 먹으리다. 내 정령.
말씀 계시가. 말씀 계시가 빛의 속도로 열려가지고 오른손이 큰 손 되는 거야.
아멘.
그런데 출애굽기 오 장의 경제적인 고통을 당해가지고 모세가 다시 기도하니까 출애굽기 육 장 일 절에 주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바로 뭡니까? 내가 경제적으로 고통당하네. 내가 강한 손으로 출애굽시 줄게 할 때 그 강한 손은 바로 뭡니까?
아멘.
Strong hand야. Strong hand.
아멘.
주님의 왼손을 strong hand라고 해요. 그래 여러분의 손을 뭡니까? 주님의 strong hand의 손이 쫙 나타나가지고 이분에게 딱 부어지면 경제 계시가 열려서 경제 큰 손이 되고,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도 손에 왼손에 쫙 부어져가지고 왼손이 부어지게 되면 요 손이 뭡니까?
아멘.
Strong hand가 돼가지고 경제 계시, 경제 레버가 열려가지고 큰 손이, 왼손이 뭐가, 왼손이 뭐가 됩니까? 큰 손이 되는 거야. 큰 손이 되는 거라. 그래서 시편 백삼십육 편에 보게 되면은 거기에